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도날드입니다. 오늘은 브릿지 자세로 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무릎을 세우고 누워주세요. 골반을 잡아보시고 숨을 내뱉으면서 골반이 뒤로 가게 만들어줍니다. 힘 빼시면서 배가 나오도록 숨을 들이마셔주세요. 그대로 반복합니다. 오늘 운동은 특히나 배나 엉덩이가 많이 나오신 분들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론 전방경사일 때 이야기하는 거고요. 살이 찌신 분들은 살을 빼셔야 됩니다. 지금 배 들어간 거 보이시죠? 배도 잡고 코어도 잡고 이만한 게 없습니다.
네, 도날드 씨도 코어 근육 잘 먹었다네요.
이번엔 브릿지 운동입니다. 배랑 엉덩이에 힘주시고 엉덩이 들어주세요. 천천히 내리시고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운동하면은 기본 난이도 운동 완성이고요. 이번엔 난이도를 높여볼 건데 무릎을 90도로 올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무릎 90도로 들어 올리고 엉덩이 들어주세요. 이제 난이도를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한쪽 다리를 든 상태로 엉덩이를 올려주세요. 이번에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쪽 다리 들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브릿지 운동할 때 햄스트링이 당기지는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엔 준비물이 필요한데 고무밴드입니다. 저는 제 다리에 걸 수 있게 미리 묶어놨습니다. 양쪽 무릎에 걸어주세요. 고무밴드도 끼고 자세 잡았으면은 엉덩이를 올리면서 무릎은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아까 했던 브릿지 운동을 적용할 수 있는데 브릿지 운동을 하실 때 햄스트링이 너무 당기는 부분은 이 방법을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햄스트링보다는 엉덩이에 집중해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 대둔근은 물론이고 골반 좌우를 잡아주는 중둔근까지 자극을 받았습니다. 도날드 씨도 엉덩이 근육 잘 먹었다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건강한 생활을 위해 코어 운동은 필수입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